연일 폭염이 기승을 부리고 있습니다. 어제 밀양의 낮 기온이 올해 최고인 삼십육 점 사 도까지 올랐고요. 김해, 대구, 광주, 대전, 서울 등도 삼십 도를 훨씬 웃도는 평년보다 이, 삼 도가량 높은 기온을 기록했습니다. 보통 이런 여름 더위는 팔월 중순쯤 한풀 꺾이지만요. 올해는 십육 년 만에 처음으로 구월 중순까지 늦더위가 나타날 가능성도 있어요.
정실아! 일어나, 여덟 시야. 어? 늦었어, 일어나 얼른. 아이고, 자. 장찌개.
엄마, 내 양말 어딨어?
아, 거기 거기 왼쪽 서랍 그쪽에 있잖아.
어디? 안 보여.
엄마, 엄마, 엄마. 나이가 몇 살인데 아직까지 혼자 사냐 또. 정실 아빠, 나 오늘 차 좀 쓸게. 예전에 건강검진 갔었잖아. 응? 그게 결과가 아직 안 나왔거든. 내가 가서 확인 좀 해봐야 될 것 같아. 내가 혹시라도.
아, 그럼 미리미리 말을 해야지. 오늘 약속 있는데 어떻게?
알았어. 그냥 버스 타고 갔다 오지 뭐.
택시 타. 날 더워.
아, 엄마 맨날 거기라고 그러면 내가 어떻게 알아들어. 다 거기래, 거기.
그러니까 찾아보고 물어봐. 잔소리 듣기 싫으면.
오.
에이, 얼른 먹어.
아, 또 빵이야?
야, 네가 빵 줬다고 해서 내가 빵 해주는 거지. 너 아침에 밥하고 빵 하는 게 얼마나 힘든지 알아?
아, 아빠 같이 가.
어? 야! 야! 빵 갖고 가, 빵! 빵!
Thank you. 나 간다.
너 일찍 일찍 다녀? 어머! 야! 조심해, 좀. 잘 다녀와요. 장례식장 가는 것도 아니고.
여보세요?
엄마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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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.
어, 왜?
아, 나 과제 좀 갖다 줘. 수행평가, 수행평가.
야, 그걸 엄마가 어디 있는지 어떻게 아니?
아, 나 진짜 급해.
어? 아, 그리고 엄마 지금 나가야 돼.
아, 이거 성적에 들어간다고.
늦었어.
어?
아, 그러니까 미리미리 챙겼어야지.
아, 나 됐어.
엄마 지금 병원 가야 된단 말이야.
몰라.
야! 야! 아, 진짜 이 집에 정말.
자,
뭐야?
나 간다. Thank you, thank you.
아유, 저거 정말 벌렁대서 아주. 응? 응. 여보세요?
<clears throat>
저기요.
오늘 날씨 참 좋다. 너를 쏙 빼닮은 구름도 떠있고 왠지 좋은 일이 생길 것만 같아. 오늘 기분은 어때? 너는 요즘 무슨 생각하며 사니? 왠지 어색해진 그 표정은 뭐지? 들어줬으면 해. 그렇게 우물쭈물하던 나의 솔직한 고백, 널 향한 간절한 마음을 파랗게 빛나는 소중한 여름날 두 손 꼭 잡고서 약속할게. 너를 사랑한다고. 어때?
어, 저기요. 제가 핸드폰을 주웠는데요.
네? 아, 아 죄송합니다.
아, 뭐 죄송할 것까진 없고요.
아, 저, 그, 저 핸드폰이 제 친구 거라서요.
아, 그 친구분 핸드폰이 여기 벤치에 있던데요.
아, 그랬구나.
어, 저, 아, 저기 그럼 제가 받으러 갈게요. 어디세요?
아, 여기요? 하안동이요.
하안동 여기서 좀 머네. 저 혹시 그 근처 사세요?
네? 네.
아, 그럼 제가 근처 가서 전화 드릴게요. 그때까지 핸드폰 좀 잘 부탁드립니다.
아, 그러지 말고요. 어, 여기 슈퍼 같은 데다가 제가 맡겨놓을 테니.
저 근데요, 그쪽 목소리 참 예쁘시네요.
에휴, 내가 진짜 어이가 없어서.
어디 가요?
구청이에요.
그건 뭐예요?
숙녀가 이렇게 무거운 걸 들고 가야겠어요?
에휴, 단골 손님인데. 어이구. 자, 예, 타요.
여보세요?
정실 아빠? 오늘 늦어요?
왜?
어, 내가 창거리가 떨어져가지고 지금 마트에 가려고 그러는데, 아니, 당신 요즘 입맛이 통 없는 것 같아서.
오늘 늦는다니까.
<laughs> 맞다, 맞다. 아, 맞다. 아, 정실 아빠. 근데,
뭐?
아, 아니에요. 그냥 오늘 늦지 말고 오라고.
알았어.
응?
끊어.
여보세요?
야, 통화음 울리지도 않았는데 받으시네요? <laughs> 제 전화 기다린 거예요?
아니거든요. 아, 그러지 말고 빨리 핸드폰이나 좀 찾아가시든지요.
아유, 근데 이거 저 죄송해서 어떡하죠? 제가 일이 좀 생겨서 한 두세 시간은 더 늦을 것 같은데.
아휴, 참 성가시게 하시네요.
<laughs> 아유, 어떡하죠? 아, 저 그럼 그쪽이 가까이 올래요?
네?
아니, 저 너무 성가셔 하시길래. 저 근데 지금 뭐 하고 있었어요?
아, 그냥 책 읽고 뭐.
아, 근데 왜요?
아, 그냥 뭔가 계속 얘기하고 싶은데 <laughs> 이거 뭐 생각이 안 나네.
여보세요. 지금 저한테 장난치시는 거죠?
어, 아니요. 아, 저 기분 나빴으면 미안해요. 아니, 나는 그냥 저 갑자기 그쪽 생각이 나는 거예요. 아이, 왜 이러지. 아무 때나 생각나고 그러면 좋아하는 거라던데.
뭐 전화 한 통 했다고 좋아한다.
아, 그럴 수도 있다는 얘기죠.
근데요, 저
어, 잠시만요. 경현아, 경현아, 여기 여기 여기. <laughs> 오랜만이다. 아, 잠, 잠깐만. 저 제가 지금 급한 일이 생겨서요. 제가 꼭 받으러 갈 거니까요. 그 핸드폰 그 버리면 안 돼요.
여보세요?
<laughs> 부탁할게요.
아, 여보세요? 저기요. 저기요. 네.
뭐야, 엄마야?
왜?
난데?
알아. 왜?
목소리 깔아서 다른 사람인 줄 알았잖아.
엄마 목소리가 원래 그렇지 뭐. 왜?
아니, 뭐 그냥 잘 들어갔나 해서.
병 주고 약 주고. 치. 왜? 엄마 가다 죽었을까 봐?
꼭 말을 해도. 아, 됐어. 오늘 일찍 들어간다고.
알았어.
아.
네.
야, 여보세요 소리 안 하니까 한결 가까워진 것 같은데요. 아는 사람 같죠, 이제?
그건 이쪽이나 그렇게 생각하시는 거겠죠.
그런가? 아닌 것 같은데. 어디에요?
왜요? 또 뭐?
아, 뭐든 한 번에 안 알려주시네. 어려운 여잔가 봐요? 근데 물어보고 싶은 게 있는데.
뭔데요?
아까 들은 내 노래 어땠어요? 괜찮았죠?
음...
솔직하게 말해도 돼요. 저 그런 거에 연연하는 성격 아니에요.
음...
아, 진짜 솔직하게 말해도 된다니까요.
아주 엉망이었어요.
아이, 그럴 리가. 그 노래 부르면 다들 넘어왔었는데. 그러니까 중간에 그 치명적인 실수가 있긴 했지만 아직 목이 덜 풀려서. 어? 지금 웃었죠?
아닌데요?
에이, 웃었는데? 웃은 것 같은데? 난 잘 웃는 여자가 좋은데.
저 그럼 그쪽은 노래 잘해요?
뭐 그쪽보다는 잘하는 것 같은데요.
<laughs> 그럼 해봐요.
지금요?
아니, 내 노래는 맘대로 들었잖아요. 가는 게 있으면 오는 것도 있어야죠.
제가 듣고 싶어서 들었나요? 좋지도 않은 노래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불러줘 놓고서.
<laughs> 아니, 다시 불러봐요?
치.
다시 부르면 진짜 반할 텐데.
아이고 됐네요. 치.
<clears throat> 오늘 날씨 참 좋다. 너를. 우와, 아니 도대체 못하는 게 뭐예요?
그림은 더 잘 그리는데. 학교 다닐 때 대회 나가서 상도 받고 그랬었는데.
<laughs> 다 잘하네. 다 잘한다는데 확인할 길이 없네.
그러게요. 그러고 보니까 내가 참 잘하는 게 많았었네요.
어, 아까부터 슬슬 말 놓으시네.
네?
우리 너무 친해진 거 아닌가?
제가 언제 말을 놨다고 그래요?
아니, 방금도 내가 그랬잖아요.
내가 하는 말 다 신경 쓰지 마세요.
아무래도 신경 쓰이는데 좋기는 한데 좀 쓸쓸한 것 같았거든요, 그쪽 목소리.
아닌데? 엄청 행복해요, 저.
아, 네, 그러시군요. 뭐든지 다 잘하고 엄청 행복한 분이시군요. 근데 어디예요? 저 동네 다 왔는데.
하모니마트요. 아,
어?
네?
나 방금 거기 막 지났는데? 잠깐만요.
여보세요?
지금 안에 있어요?
아, 아, 아닌데요?
음... 음... 여보세요? 저기요. 아, 난 그쪽 찾은 것 같은데. 뒤 돌아볼래요?
저기,
여보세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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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지금 뒤돌아봤죠?
지금 저랑 장난하시는 거예요?
아, 화내지 말고요.
전화기 버리고 갈 테니까 찾아가시든지 말든지 알아서 하세요.
아, 장난하는 거 아니에요? 진짜 근처에 다 왔어요.
여기 슈퍼에다가 맡겨놓든지 할 테니까 알아서 하시라고요.
만나고 싶어요. 그쪽.
부담스럽게 만나서 뭐 하자 이런 말 안 할게요. 그냥 그쪽 느낌이 너무 좋아서. 제가 큰 길 건너 커피숍에 앉아 있을 테니까 그쪽은 안으로 들어오지 않아도 돼요. 서로 알아볼 수 있게 건너편에 서 있기만 해요. 궁금해요, 그쪽. 그쪽은 나 안 궁금해요? 아니, 장난하는 거 아니니까 끊지 말고요. 어디에요? 나 도착했는데.
난 그쪽 찾은 것 같은데.
네? 어디요? 어디, 어디 있어요? 나 안 보이는데?
핸드폰은 신호등 옆에 두고 갈게요.
여보세요? 저기요, 여보세요?
엄마.
어? 왜? 어디 아프대?
엄마 앞으로 백 년은 더 산대. 아, 나 앞으로 잔소리 백 년은 더 듣는 거야. 아.
야! 아주 그냥 딸이랑 저 말하는 거 봐, 아주 그냥. 야! 이거 그냥 먹어, 얼른. <laughs> 맛있어?
응? 엄마 아빠 왔다.
아빠? 아빠는 약속했는데? 좋았지? 당신이야? 저녁 약속 있다면서 일찍 왔네?
밥 줘.
밥 못 먹었어? 우리 다 먹었는데.
아, 무슨 놈의 식당에 음식이 그따위로 나와. 아, 씨. 아, 찌개 끓이지 말고 그냥 줘. 밥하고.
알았어.
왜?
응?
오늘 먹어. 나 병원 간다며.
음. 진통제를 먹었더니 괜찮네. 내가 배가 아프고 그랬었는데 나이가 들어가니까 괜히 아파졌던 것 같아. 오늘 검진 결과가 나왔거든?
더운데 된장찌개 말고 다른 것 좀 해.
여보,
왜?
있잖아.
왜? 뭐 할 말 있어?
아니? 여보. <laughs> 아니다. 여보 있잖아.
말을 하라고 말을.
여름날 아무 계획도 없이 무작정 버스를 타고 떠날까. 뭔가 로맨틱하고 태양이 불 붙여놓은 바닷가로 유유히 걸어오는 저기 저 미소년 손을 마주 잡고 입 맞추는 달콤한 상상으로 내딛는 이 길 끝엔 뭐가 기다리고 있을지 몰라도 버스는 꾸릉꾸릉 달린다.